아싸, 또 땄다.
오, 오늘 일진 좋은데?
어, 태건 오늘 좀 하는데?
올 것이 왔군. 딱지왕.
그래, 해보자고. 그래, 니 먼저 해라.
아, 졌으면 빨리 나와. 그냥 나랑 하자.
우리도 졌네. 괜찮아, 다음에 또 해보면 되지.
아, 해보긴 뭘 해봐. 그동안 저번 딱지 시청자일 거야. 이제 지겨서 나도 못하겠어.
어쩔 수 없잖아. 걘 딱지로 최상급, 실력도 최상급. 아무도 이길 수 없어. 야, 다른 애들도 딱지왕 못 이기고 있잖아.
야, 딱지왕 내 딱지 돌려줘. 네가 매일 딱지를 따버리니까 딱지 접을 종이도 없잖아.
그러니까 누가 지래냐? 억울하면 이기면 될 거 아니야.
아, 이기질 못하는데. 아.
아, 왜 그러냐. 딱지 좀 내가 나눠줄까?
진짜?
그래, 줄게. 근데 내가 집에 갈 때 배가 고플 것 같단 말이야.
떡볶이면 되지?
뭐 오늘은 그쯤에서 봐줄게.
나도.
아, 넌 너무 많은데. 노래 한번 불러볼래?
그래. 개굴가에 올챙이 한 마리. 나한테도 돌려줘. 하루 종일 접었단 말이야.
그래, 넌 내 가방 들었으니까 이만큼 줄게.
우와.
넌 안 필요해? 내가 좀 줄까?
야, 야비하게 또 이럴 거냐?
그래? 이거 만든다고 고생 좀 한 줄 알았더니 이거 필요한 사람?
아니, 그게.
왜? 뭐?
아니, 나도 좀 필요한데.
오늘까지 해야 되는 숙제 알고 있지?
정성껏 해라, 정성껏. 너 저번처럼 선생님한테 걸리면 아우.
야, 다영아.
뭐야?
야, 내가 아까 딱지 하는 거 봤어?
봤는데 뭐가?
이 딱지 이거 아까 내가 딴 건데 이거 귀한 거거든? 이거 너 가질래?
아니 지금 나한테 하는 소리니? 아니 더러운 딱지를 누가 가진다. 난 됐다고! 너나 가지고 와서 딱지 많이 쳐! 아니 이거 귀한 딱지인데 왜? 나 됐다고 몇 번 말해!
야, 강다영.
응?
야! 야, 강다영.
뭐 하는 거야 지금?
너 나 지금 피하는 거지?
그렇다면 어쩔 건데?
너 나 피하는 거 맞잖아. 너 공부 잘하는 애들만 좋고 공부 잘하는 애들만 친한 거고. 나 딱지 잘해. 다른 애들이 나한테 꼼짝 못하는 거 봤잖아.
너 정말 멍청하구나. 공부건 딱지건 그냥 다 잘한다고 해서 그게 끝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럼 뭐가 중요한데?
됐다. 너한텐 얘기해봤자 이해도 못할 거잖아. 가자.
잘하는 게 중요하지 뭐가 중요하다는 거야. 쉬면 성공하던데. 에이씨.
먼저 수업하기 전에 전학생 왔다. 얘 뭐하니? 빨리 들어와. 이 친구는 인천 소망초등학교에서 온 권민서라고 하는 친구야. 취미나 특기 같은 건 없니?
취미는 야구이고요. 특기는 조금 말하기 그런데 딱지치기예요.
야, 이 녀석아. 무슨 특기야, 딱지치기니?
아, 뭐 그냥 그렇다고요.
됐고, 넌 저기 저 자리 있지? 저 끝에서 앉아.
네.
너네 우리 1교시가 뭐였지? 수학인가? 선생님이 바빠서 교무실 갔다 와야 되니까 조용히 잘 있고 반장은 애들 조용히 시키세요.
야, 너 진짜 딱지치기 잘해?
얼마나 잘해? 특기가 딱지치기라고 말하는 애들 별로 없잖아. 진짜 잘해?
뭐 지는 횟수보단 이기는 횟수가 많은 거지.
야, 머리 학생!
쟤 누구야? 쟨 누구야?
일명 딱지왕. 우리 반, 아니 우리 학교에서 제일 딱지를 잘 치는 애. 지금까지 지는 걸 본 적이 없어.
야, 너 딱지 치면 얼마나 잘해?
뭐 지는 것보단 이기는 게 많은 정도지.
그럼 한수 좀 배워볼까? 네 딱지 전부 걸고 내 딱지 전부 걸고 말이야.
에이, 무섭게 왜 그래?
왜? 질 것 같냐?
네 특기가 딱지치기라며. 이거 완전 허당이구만.
그래, 한번 해보자.
야, 쟤 진짜 잘한다니까. 그냥 우리끼리 하고 말자고.
아니, 괜찮아. 점심시간이라고 했지?
그래, 점심시간. 밥 먹고 오면 저기 교실 뒤쪽에서 할 거야. 준비됐냐?
물론이지.
먼저 포기한 사람이 지는 거다. 이긴 사람이 딱지 전부 갖고 말이야.
그래, 좋아.
일단 이걸로 먼저 해볼까? 응.
달력 딱지야. 딱이 어려운 건 알고 있겠지?
네가 먼저 해.
그럼 난 이걸 쓰겠어.
아, 왜 그래? 저건 헐랭이 딱지야. 그게 뭔데? 신문지로 만든 가장 기초적인 딱지지. 일단 잘 넘어가진 않지만 저걸로는 아무것도 못 따.
호이! 오. 다음 딱지.
좋아, 해보자.
이제 더 없냐?
좋아, 그걸 쓰겠어.
딱지왕, 벌써 그걸 쓰게?
시간 끌어봤자 좋을 거 없잖아?
아니, 저것은
드디어 나왔구나. 절대 딱지 1장 골판지 딱지. 딱딱한 골판지로 만들어져 파괴력이 엄청난 공격적인 딱지야. 저걸로 우리 반 애들 딱지를 다 땄다고.
그리고 저거 봐, 메이커야. 퍼스펙스라고 써있어.
좀 쓸만한 거 없냐?
그럼 나도 이걸 쓰겠어.
아니, 저것은? 저것은 설마 말로만 듣던 교과서 딱지? 반짝반짝한 교과서 표지와 컬러풀한 속지와 함께 접어 탄력을 높인 최고 내구력 딱지야.
한 학기 수업을 포기한 자만이 가질 수 있다는 전설의 그 딱지! 설마 이것을 전학생한테서 볼 수 있을 줄이야.
에이! 어이구, 이걸 어쩌나? 또 넘겨버렸네.
아무래도 안 되겠어. 그걸 꺼내야겠어.
그건 안 돼. 그건 옆 초등학교 애들을 쓸어버리려고 아껴둔 거잖아.
그래도 어쩔 수 없잖아. 더 이상 저 녀석은 나에게 놔줄 순 없다고.
알았어.
설마 저 녀석?
그건가?
그게 뭔데?
이거다! 나의 필살무기! 울트라왕 딱지!
역시 저것은 머메이드 왕딱지! 겉은 머메이드지로 감싸고 안은 검은색 도화지로 채운 최강의 방어력과 공격력을 갖춘 궁극의 딱지!
저걸 만들기 위해 돈을 얼마나 써야 하는지 감도 오지 않아. 저건 이미 딱지의 영역을 넘었어.
아무래도 끝난 것 같은데, 어?
야, 전학생! 네가 졌어! 딱지 다 내내, 마!
전학생, 뭔가 또 없어?
됐어, 처음부터 무리였어.
그래도 뭔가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이대로면 우리 다 끝나.
이미 왕딱지까지 나왔어. 더 덤벼봤자 망신만 당한다고.
그래도
아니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만둬. 딱지를 다 빼앗기고 끝날 셈이야?
괜찮아, 나한테는 하나 더 있어. 이거다!
아니, 저것은!
그 흔한 인터넷에 사진조차 남아있지 않은 전설의 하드보드 걸레딱지! 하드보드지로 튼튼함을 끌어올리고 물을 먹여 무게를 늘렸어. 저건 뒤집어지지도 않고 쳤다면 아래층까지 올릴 정도로 강하다고.
두꺼운 하드보드지를 접어 물을 먹여 만든 전설의 하드보드 걸레 딱지. 나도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이야. 저걸 어떻게 구했지?
좋아, 간다! 아니, 저것은 이걸로 끝이다!
나도 좀 주면 안 될까?
알았어. 너희들도 줄게. 여기, 자, 너도 이만큼 줄게.
그럼 우리가 이제 뭐 해주면 될까?
떡볶이 사줄까? 아니면 가방 들어줄까?
아니야, 그런 거 필요 없어. 다 같이 놀려고 하는 거잖아.
고마워. 너 참 착하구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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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이씨.
아, 전학생 딱지치기 하나 보다. 우리 빨리 구경하러 가자. 가자, 가자.
야!
뭐야? 아유, 아직도 나한테 미련 남았구나?
아니, 너 말고. 야, 강다영, 너 너무한 거 아니야? 너 딱지 싫은 거 아니었어? 전학생이 잘하니까 관심 생긴 거야? 결국 너도 제일 잘하는 사람 좋아하는 거잖아.
아니거든? 전학생은 너한테 없는 게 있단 말이야.
그게 뭔데?
겸손함이야. 넌 우쭐대기만 했잖아? 전학생은 이겨도 같이 하려고 그랬다고. 넌 자만심만 있었잖아. 됐어, 다영아. 상관하지 말고 그냥 가자. 그래, 가자.
야, 강다영! 에이씨.
뭐해? 같이 하자.
지금까지 난 항상 이기면서 살아왔어. 그래서 나만 잘났다고 생각했던 거야. 하지만 이제 알았어. 내가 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해야 했던 거야. 좀 더 겸손한 마음으로 시작하면 난 반드시 최고가 될 수 있어. 왜냐하면 난 딱지왕이니까. 좋아! 간다!
자, 오늘 수업하기 전에 전학생이 왔다. 너 뭐하니? 빨리 들어와. 이 친구는 인천 소망초등학교에서 온 친구야. 직접 소개하겠니?
네, 제 이름은 이경원입니다. 가족은 엄마, 아빠, 저 이렇게 셋입니다.
특기나 취미 같은 건 없니?
제 취미는 야구고요. 제 특기는 좀 그런데 딱지치기입니다.
무슨 특기야 딱지치기니? 넌 저기 저 자리 있지? 저 끝에서 앉아.
그리고 우리 반 상자는 왜 입고 있니? 저기 저 딱지는 뭐니? 선생님이 딱지 그만 치라고 했어 안 했어? 선생님 말이 우습구나. 너희 그래서 나 없을 때 어떡하려고 그래? 그리고 딱지 때문에 옆반에서 시끄럽다고 전화 오잖아. 그리고 쓰레기가 왜 이리 많이 떨어져 있어? 청소는 제대로 하고 있는 중이니? 정말 이번 이후로 1학년 환기만 해봐. 혼낼 줄 알아. 알았어?
Sucker love is heaven sent you. Pucker up our.